오빠. 오빠가 이 시간에 웬일이야?
저녁하니?
어, 저, 퇴근이 늦어서 좀 늦었어. 서둘러야 돼. 큰아줌마, 효선 언니네 계신다는 얘기 들었어. 그래도 다행이네.
오빠랑 얘기 좀 할래?
저녁이 좀 늦었는데 꼭 지금 해야 되는 얘기야? 오빠, 왜 그래?
그냥 잠깐 이렇게 하고 있자.
무슨 일이야?
그래서 대학을 포기했던 거구나. 그래서 대학까지 포기했던 거였어. 도대체 널 어떻게 하면 좋니?
부른 일 없다.
할 말이 있어서 왔습니다.
그래? 할 말이 뭔데?
순정 씨 앞에서 다른 건 다 몰라도 어머니 얘기는 함부로 하지 마세요.
왜?
어머니로 인한 상처가 있습니다.
무슨 상처?
사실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.
돌아가신 게 아니야?
어릴 때 돌아가셔서 어린 나이부터 부엌에서 일했다고 분명히 말했다, 나한테는.
사실 그런 게 아닙니다.
그게 아니면 뭐야?
돌아가신 게 아니고 이혼하신 겁니다.
그래? 근데 걔는 그걸 왜 나한테 숨겨? 멀쩡히 살아있는 엄마를 왜 죽었다고 해?
그게 상처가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무슨 상처?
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
하기 싫으면 말하라. 박순정이 엄마 따위 난 관심도 없으니까.
하여간 순정 씨 앞에서 어머니 얘기하지 마세요.
네가 열을 내면 더 하고 싶어질지도 모른다.
뭐라고요?
난 걔가 싫으니까.
이건 부탁이에요.
알았으니까 나가. 나도 그런 악취미는 없다. 어, 오사라 식구들한테 연락했다. 약혼식은 엉망이 됐지만 약혼은 성립된 걸로 보겠다고. 너도 결심한 게 있으니까 아버지한테 대답했던 거 아니니?
사라 씨네 식구들은 뭐라고 하세요?
그건 중요하지 않다.
왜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까?
없었던 일로 하고 싶어 하더라. 하긴 딸 하나 시집 보내겠다고 별꼴을 다 봤으니 그런 소리가 나올 만도 하지.
그럼 기다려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가 먼저 찾아뵙고 어른들께 사과드려. 결혼식 날짜 잡아달라고 해. 거기에 맞춰서 이쪽도 준비하겠다고. 뭐하고 서 있니? 알아들었으면 나가봐. 박순정이 걔가 그래서 그렇게 독하구만. 저희 엄마한테 상처를 받아서.
그 아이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모르겠나? 아빠도 아니고 엄마라는 사람이 자신은 그따위로 버리고 자기 혼자 잘 살아보겠다고 버젓이 대기업 회장 부인 노릇하고 있는 걸 알고 있으니 그 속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냐고.
박순정 씨, 지금 퇴근하나?
네.
유민수 보는 앞에서 나한테 박살났던 일 때문에 아직도 우울한가? 그럼 내가 술 한잔 살까?
피곤해서 일찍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요. 사장님 얼굴 보면서 술 먹고 싶은 마음 없어요.
민수가 그러더군. 순정 씨는 어머니에 대한 상처가 있으니까 순정 씨 앞에선 어머니 얘긴 조심해달라고.
민수 씨가 그런 말을 했어요?
물론 자세한 내용은 말해주지 않았어.
그래서 저한테 술 한 잔 사고 싶은 마음이 드셨나요? 갑자기 측은한 생각이 들어서?
난 그런 거 모른다니까? 난 측은함 같은 거 몰라. 알잖아.
그럼 왜요?
왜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거짓말을 했나?
차라리 돌아가셨다고 하는 게 더 나을 뻔했으니까요.
그래? 그럴 수도 있겠군. 차라리 죽은 걸로 아는 게 자식 입장에선 상처를 덜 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. 이런 날은 누구랑 술 한잔 하고 싶은데 그나마 친구랍시고 하나 있는 애한테 정면에서 배신을 당했으니.
정말 술 한 잔 하시겠습니까?
차라리 죽었다고 생각하는 게 낫다는 말 진심인가? 그래도 그 어떤 경우에도 자신을 낳아준 사람에 대한 육친의 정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닌가?
그러길 바라세요?
뭐?
아무리 원망스러운 엄마라도 육친의 정 때문에 그리워하길 바라시냐고요.
그걸 왜 나한테 묻나?
하긴 강 사장님은 자식을 낳아본 적도 없다고 하셨죠.
없다고 하셨죠? 없다고 하신 게 아니라 보면 모르나? 남들이 들으면 내가 자식이라도 낳아서 숨겨놓고 자식 같은 건 없다고 하는 줄 알겠네. 박순정 씨 얘기하는 뉘앙스가 말이야.
저희 어머니 이혼하셨습니다.
민수한테 들었다, 거기까진.
이혼하시고 혼자 잘 살아보겠다고 도망을 가셨습니다.
대충 비슷할 거라고 예상은 했어. 요즘 그런 여자들 많다며?
더욱 기가 막힌 게 뭔 줄 아세요?
뭔데?
그냥 도망을 간 게 아니라 아버지의 친딸도 아닌 저를 아버지한테 팽개쳐버리고 혼자만 잘 살아보겠다고 도망을 갔어요. 왜 처음에 엄마가 돌아가셨다고 거짓말을 했냐 하면 여자애로서 그런 사람의 딸이라는 게 치명적으로 부끄러웠습니다. 딸은 엄마 닮는다는 말이 있잖아요. 사람들이 나도 그런 여자라고 생각할까 봐 무척 부끄러웠습니다.